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 고배당에 망하지 않는 주식은 결국엔 상승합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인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의외로 매출이 하락 추세입니다. 오 년 전과 비교해도 감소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이 제일 낮습니다. 그래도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의 당기순이익은 훌륭합니다. 영업이익률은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 변동적이지만 보통 수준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률이 삼 퍼센트로 많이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영업 외 수익이 있는 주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실적이 전부 하락한 것은 아쉬운 모습입니다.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럼 미래 성장성이 높을까요? 사실 영업이익보다 당기순이익이 높은 주식입니다. 그래서 더 확인해야 정확한 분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매우 낮습니다. 보통 낮은 것이 아니라 부채 비율이 평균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부채 비율은 십사 퍼센트를 기록 중이지요. 매우 낮은 부채 비율은 적어도 빚 때문에 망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황금 거북이는 빌려서 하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빚 때문에 급하게 손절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오늘 분석할 종목은 서호전기입니다. 최근에 오십이 주 최저가에 있는 저평가 주식이 없어서 망하지 않는 주식 위주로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이 주 최고가에 있는 서호전기입니다. 이름에 전기가 있지만 운송 인프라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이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천억대의 소형 주식이죠. 재무제표에 적자는 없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실적이 감소한 서호전기입니다. 그래도 재무 안정성이 매우 좋고 좋은 알오이를 기록하고 있지요. 서호전기는 매출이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은 제일 낮지요. 그런데 주가는 오십이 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와 다른 모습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차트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서호전기는 천구백팔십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사업을 하고 있는 주식은 생존 능력이 있다는 뜻이죠. 주요 주주가 칠십일 퍼센트 보유 중이라서 거의 품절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통 주식은 삼십 퍼센트 이하이며 외국인은 이 퍼센트 정도만 투자 중입니다. 배당을 많이 주는데 외국인이 조금만 투자 중입니다.
사업 보고서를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주면 좋을 것 같은 서호전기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사업보고서, 분기보고서를 읽는데 가끔 소형 주식들은 이런 부분이 부족합니다. 아무튼 매출 감소는 투자에 있어서 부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그래도 수출 비중이 칠십일 퍼센트라서 미래 성장성은 남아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서호전기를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높은 피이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운송 인프라 업종의 피이알이 낮은 것도 이유가 있겠지만 서호전기는 이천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이 제일 낮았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피비알은 일 점 영육 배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면 낮아도 조금 부족합니다. 황금거북이는 피비알 일 배 이하 저평가 주식을 좋아하니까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서호전기의 배당 성향은 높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이 제일 높습니다. 백 퍼센트 배당 성향은 버는 돈을 전부 배당했다는 뜻입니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배당 성향을 기록하는 주식은 한국 쉘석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배당 성향이 높아서 서호전기 역시 배당 수익률도 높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배당률은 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도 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지요. 또한 이십삼 년 연속 배당을 줍니다. 중간 배당도 기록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백 원을 지급했었습니다. 배당 매력이 높은 서호전기이지만 뉴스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실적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둔화되어 수주가 부진했기 때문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이 칠십육 퍼센트 감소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부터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신규 수주 공시가 있었죠. 에이치디 현대 삼 호와 이백구억 계약을 맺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이 사백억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에도 배당을 잘 준다면 고배당 매력이 더 부각될 수도 있습니다. 고배당을 지급하는 주식인데 황금거북이는 분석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금융주식이 아닌데 배당 수익률 칠 퍼센트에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를 기록하는 주식이라는 이름으로 서호전기를 분석했었습니다. 그 당시 주가는 이만 원입니다. 그러나 황금거북이는 별점 육 점의 관심 의견을 제시했었는데요. 아무리 좋아도 저평가 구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종목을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 투자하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평가 구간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것인데요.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서호전기의 저평가 구간은 만 칠천 원부터 만 팔천오백 원 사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서호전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분석한 이후 한 달 뒤에 만 팔천오백 원까지 내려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도 만 칠천칠백 원을 한번 찍었지요. 기회는 두 번 있었지만 황금거북이는 잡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일도 하고 해외에서 석사 졸업까지 하느라 주식에 신경을 쓰지 못했던 것이 아쉽습니다. 아쉬워도 이렇게 기록을 남기면서 공부를 계속하는 것이죠. 서호전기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매출이 감소했고 실적도 함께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낮아졌고 현재 주가가 높습니다. 낮은 미래 성장성에 피비알이 일 배가 넘고 피이알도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서호전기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이 큰 장점입니다. 고배당 매력도 있고 중간에 배당도 합니다. 황금거북이 같은 배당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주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지요. 수출 비중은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서호전기 주식에 대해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평가 구간은 만 오천 원부터 만 팔천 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서호전기의 매물대는 이만 천 원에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비록 매수하지 못했지만 역시 망하지 않는 주식은 이렇게 상승할 때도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평가 구간에 매수했다면 배당 매력이 더 커졌겠지요. 그러나 실적 감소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저평가 구간을 조금 낮췄습니다. 황금거북이의 서호전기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오 년 전보다 낮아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도 감소했지요. 재무 안정성은 매우 좋으나 주가가 오십이 주 최고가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고 배당금도 상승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는 조금 맞지 않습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수출 비중은 높고 알오이는 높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서호전기 주식에 대해 별점 육 점을 제시합니다. 저평가 구간에 매수하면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주가가 상승하려면 재무제표가 기본적으로 좋아야겠지요. 황금거북이는 관심 의견입니다. 지금 주가에서는 투자하지 않겠습니다.
부채 비율이 극단적으로 낮은 주식은 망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리고 가끔 주가가 상승합니다. 그런 부분으로 본다면 세운메디칼을 뺄 수가 없는데요. 부채 비율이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당좌 비율도 높습니다. 재무제표는 육백억 매출에 영업이익이 백억이 넘는 주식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일어나려고 합니다. 이제 시작인 걸까요? 제발 누워있지 말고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름처럼 일어나세요. 세운메디칼. 워런 버핏은 코카콜라 주식을 매도하지 않습니다. 저평가 구간에 매수했고 배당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평균 단가 대비 배당 수익률이 매우 훌륭한 주식이 되었기 때문에 매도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